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금요일이죠? 아, 어제 하루 잘 쉬셨죠? 좋습니다. 오늘 하루만 또 지나게 되면은 우리 주말이 기다리고 있으니깐요. 오늘 좀 좋은 하루, 해피 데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아가고 계시는 이런 코인들 수량에 집중하고 계시죠? XRP 도매용, 엑스엘엠 소매용, 엑스디씨 무역 하이브리드 망에서 쓰인다라는 거 다 X가 앞에 좀 붙어 있어요. 그쵸? 참고적으로 이 엑스알피가 가장 큰 대장 섹터임은 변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좀 수량에 집중해 주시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상승 기운을 만들어 가는 것 같은데 우리는 잘 인내하고 준비하면서 좋은 투자, 가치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하나의 이런 그림이 좀 보이면서 비아이에스 Innovation Hub가 나오고 있죠. 이 프로젝트 엠브릿지의 경우 최소 실행 가능한 제품 단계에 도달하고 이 민간 부문 기업을 초대하면서 슬슬 국경 간 결제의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쵸? 이 부분에 있어서 얼마 전에 제가 언급드렸던 뱅크 오브 코리아죠. 비오케이와 함께 가는 그 아고라 프로젝트 역시 이 민간 부분 기업까지 이제 슬슬 들어올 사람들 들어와 같이 파일럿 테스트 하자라고 그렇게 좀 shout out을 하면서 하나의 또 프로젝트가 언급이 되기도 했는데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네이버와 카카오가 이끌고 있는 하나의 통합 프로젝트, 바로 카이아 프로젝트가 비아이에스의 그 아고라 프로젝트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아마 여러분들 핀시아라든지 클레이튼과 같은 그런 토큰들이 떠오르시겠죠? 한국을 대표하는 하나의 블록체인 프로토콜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두 가지. 저는 사실 이런 카이아 출시를 통해서 클레이튼이라든지 핀시아의 투자를 권장드리기보다는 조금 메이저 코인, 시가총액 십이, 이십 위권 안에 있는 그런 코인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이 민간 부분을 기업을 초대한다. 뭐 그렇다라고 해서 완전 생뚱맞은 기업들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사실 그 전에 이미 물밑 작업이 끝난 그런 프로젝트들, 그런 회사들이 들어올 준비를 애초부터 마쳤다라는 거, 이미 그들은 미래를 설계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경우도 핀테크 회사 하나의 커뮤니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블록체인으로 하나로 통합되면서 슬슬 금융의 망과 연결되는 그런 payment 시스템 안에 블록체인이 탑재되는 시대가 올 수밖에 없겠죠. 그 부분의 일환으로 이 엠브릿지라는 하나의 비아이에스 문서 역시나 저는 본 적이 있어요. 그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적도 있는데 이제 슬슬 이 Distributed Ledger Technology라고 하는 하나의 분산 원장 기술을 금융망에 탑재하려고 하는구나. 그러면서 도매용의 씨비디씨, 소매용 씨비디씨를 굉장히 간편하고 빠르고 효율적으로 옮기려고 하는구나. 이 부분이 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 부분에서 이 프로젝트 엠브릿지 안에서 도매용 씨비디씨가 이동될 때 엑스알피가 유틸리티로 그 기관의 채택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제가 여러 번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슬슬 리플에 대한 펀더멘탈 다시 한번 좀 잡아볼까요? 유럽에서 새로운 국경 간 결제 파트너십을 또 만들었네. 어떤 회사랑 또 손을 잡았는지, 또 어떻게 과거의 인사이트 자료들과 연결성을 가져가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 그쵸? 그 부분의 일환으로 리플은 이 클리어 정션이라는 하나의 회사와 협력을 하면서 영국의 파운드 그리고 유럽 연합의 그 유로와 그들과 함께 국경 간 결제를 강화하고 있네요. 그 부분에 있어서 이 클리어 정션이 도대체 뭐하는 회사인지 우리는 반드시 알아갈 필요가 있겠죠. Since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이 돼가지고요. 이 국경 간 결제 환경을 변화시키는 데 전념하는 하나의 금융 전문가 팀에 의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국경 간 결제 솔루션 회사구나. 요렇게 조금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국과 유럽을 기반으로 한 국경 간 결제 회사가 리플과 손을 잡았네. 이는 벌써 리플의 공식 홈페이지에 이 보도자료로서도 나오고 있네. 방금 언급드린 것처럼 리플은 영국과 유럽연합 이 국경 간 결제 강화하기 위해서 클리어 정션과 또 한 번의 파트너십을 맺었구나. 이 파트너십을 통해 영국의 파운드와 지비피 그리고 이유알로 표기되는 이 유로와의 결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혁신적인 국경 간 결제가 또 가능해지겠구나 볼 수 있겠죠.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 클리어 정션은 이천십육 년에 설립된 국제 글로벌 결제 솔루션 제공업체구나. 이 베테랑 금융 전문가 팀에 의해 설립이 됐고 수년에 걸쳐서 굉장히 많은 규제 솔루션, 국경 간 결제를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술을 구축하고 개발해 왔구나. 왜 리플과 손을 잡았는지, 미래의 국경 간 결제망, 분산 원장 기술로서 그리고 인터레저 프로토콜 기술로 모든 것이 연결되면서 상호 운용성을 가져가는 하나의 플랫폼이 나올 수밖에 없겠구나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유럽연합 이야기 나와서 하는 말씀이지만 이미 과거부터 리플은요, 월드뱅크라고 하는 세계은행, 아이엠에프라고 하는 International Monetary Fund죠, 국제통화기금, 더 나아가서 비아이에스 국제결제은행, 방금 언급드렸던 유럽연합 이유 위원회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으므로 이제 이 리플의 XRP 확장은 과거부터 중지하기 어려운 그들이 설계한 하나의 판때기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 부분의 일환으로 유럽연합에서 만들었던 하나의 블록체인 연합이 있었죠. International Association of Trust Blockchain Application. 이 앞글자를 따서 뭐라고 읽죠? 이나트바라고 읽는 친구가 있어요. 이는 또 아이에스오라는 이 국제 messaging 표준 기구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죠. 이 안에는 에스에이피, 컨센시스, 액센추어, 아이비엠, 알쓰리, 아이오타, 여기에 역시나 리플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었다라는 거. 이는 swift방과 연결성을 가져갈 수밖에 없으면서 제가 초반에 언급드렸던 심핀 네트워크 역시 여기에 보여지고 있죠. 트레이드 파이낸스와 함께 가는 이 엑스디씨 하이브리드 블록체인 역시 이미 펀더멘탈적으로 입증은 끝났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제이피모건이 가지고 있었던 쿼럼 기술이 바로 이 심핀으로 하드포크가 됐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봐주시고요. 서클사에서 만들어 찍어내는 유에스디씨, 그리고 이 알고랜드 역시 iso 이공공이 messaging 표준을 준수하고 있는 코인으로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섹터로 천천히 좀 넘어가 볼까요? 다음은 일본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일본의 은행 컨소시엄은 구글이 지원하고 있는 리플의 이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면서 앞으로 결제할 계획입니다. 일본의 은행 컨소시엄 탑 포, 탑 파이브의 은행들이 좀 들어가 있는데 노무라 펀드, 미즈호, 미쯔비시, 에스엠비씨 그리고 에스비아이 홀딩스까지 그들은 일본 은행의 집합체로서 리플과 굉장히 친화적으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미 리플은 육 대 사의 지분으로 에스비아이 육, 리플이 사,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라는 합작회사까지 가지고 있죠. 더 나아가서 에스비아이 회장 기타오 요시타카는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점으로 모든 일본의 은행들이 리플, 엑스알피를 사용할 것이라고 예언을 한 바가 또 있었습니다. 그 부분의 일환으로 왜 일본은행은 리플과 이렇게 친화적으로 가고 왜 일본이라는 국가는 지디피 대비해서 국가 부채가 이렇게 심각한지 제가 병렬적으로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쵸? 방금 언급드렸던 그 노무라를 필두로 한 미즈호라든지 미쯔비시, 여기 에스엠비씨도 보이죠? 이 노무라 펀드를 필두로 해서 일본의 은행연합이 이 푸날리티에 적극적으로 투자한 이력이 있다라는 것. 이 푸날리티가 뭐라 그랬죠? 분산 원장 기술이 미래의 금융 생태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아보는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비아이에스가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있어서 뒷받침되는 하나의 기관으로도 볼 수 있겠다. 이 푸날리티라는 곳이 또 어디랑 손잡고 있었더라? 이 푸날리티는 에프엔에이라고 하는 하나의 기술 심층 시뮬레이션 회사와 손잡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는 단순한 시뮬레이션 회사가 아니라 미국을 기반으로 한 이 금융시장 인프라라고 하는 에프엠아이라고 하는 Financial Market Infra, 이 수명 주기를 정하고 설계하고 검증하고 모니터링하고 스트레스 테스트를 하는 굉장히 그 최적화 솔루션 회사구나. 그 회사가 에프엔에이인데 이는 푸날리티와 손잡으면서 분산 원장 기술이 앞으로 금융 생태계에 어떻게 접목이 되고 이 금융시장 인프라가 또 어떻게 새롭게 구현되는지 알아보고 있구나. 하지만 그 에프엔에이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푸날리티만 함께 가는 것이 아니라 리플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미국의 재무부와 국방부가 뒷배로 있다. 즉 다시 말해 소송은 하나의 쇼에 불과하다. 그들의 시나리오에 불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미 초기부터 씨엠이 그룹은 리플의 초기 투자자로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면서 캐나다 페이먼츠, 더 나아가서 유케이 파이낸스 등등 그 결제 시장망을 모두 다 리플 네트워크와 함께 이는 비아이에스의 공식 문서 상호 운영성 확장판 태스크포스에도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쵸? 바로 이 부분이었겠죠? 왜 여기에 캐나다 페이먼츠가 들어가 있고 리플사가 언급돼 있는지, 왜 여기에 푸날리티 인터내셔널이 쓰여져 있는지 우리는 천천히 검증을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방금 유케이 파이낸스도 언급드렸지만 일본의 은행 연합 또한 그들과 리플과 굉장히 친화적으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Japan Bankers Association 그대로 여기 Association에 들어와 있죠. 역시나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런 문서를 하나씩 파보고 어떻게 리플과 연관되는지 보면서 실질적으로 유착관계 그리고 파트너십, 그들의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의 은행연합뿐만 아니라 이 아프리카 넌다 또한 좀 보이고 있고 여기 와이즈라는 곳도 좀 보이고 있는데 천천히 좀 퍼즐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에스비씨는요 이미 레볼루트와 와이즈를 겨냥했다. 방금 언급드린 이 와이즈, 하나의 또 핀테크 회사로서 국경 간 결제를 혁신하는 하나의 기술 회사죠. 참고로 이 에이치에스비씨 영국의 최대 금권이자 이미 XRP 레저, 리플의 기술력을 게임 체인저로 언급한 바 있었고 그들은 이미 기관의 custody에서 메타코와 함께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리볼루트, 제가 최근에도 한번 언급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영국의 최대 핀테크로서 이 혁명이라고 불리는 리볼루트는 XRP 지원 거래 플랫폼을 출시하면서 국경 간 거래에 있어서 엑스알피를 실질적으로 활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영상 초반에 언급드렸던 클리어 정션뿐만 아니라 이 리볼루트라든지 와이즈와 같은 그 영국을 필두로 한, 유럽을 필두로 한 그런 자금이체 기업, 그런 핀테크 회사들이 모두 리플과 함께 손을 잡고 있다. 이미 유럽 연합을 필두로 한 이나트바에서 결론을 제시해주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었죠. 이 지비피, 파운드와 스털링 역시 엑스알피를 통해서 굉장히 빠르게 이동될 수 있게끔 구축하고 있다라는 거. 방금 언급드렸던 이 와이즈 플랫폼 역시 빠르고 검증된 글로벌 결제 인프라를 제공하는구나. 여기도 역시 리플과 손을 잡고 있는데 이 안에 어떤 플랫폼 솔루션들과 통합되어 있는지 볼까요? 왜 여기에 구글페이가 들어가 있고 우리나라의 회사 신한은행 너 여기서 왜 나왔니? 우리나라의 사 대 은행, 오 대 은행들이 슬슬 블록체인을 탑재하는 그 금융 솔루션을 이미 과거부터 대중들은 모르게 준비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영국을 필두로 한 이 핀테크 회사 그리고 와이즈와 같은 그 자금이체 기업과 손을 잡았다. 초반에 언급드렸던 그 클리어 정션과도 손을 잡았다. 이미 영국 시장, 유럽 시장은 끝나버렸구나. 역시나 우리가 봤던 게 거짓말이 아니었구나. 왜 영란은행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리플의 개념을 증명하면서 리플의 컨셉 그리고 Interledger Protocol에 대해서 정의를 제시하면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실시간 결제, 그 알티지에스라고 하는 Real Time Gross Settlement라고 하는 하나의 결제 시스템에 리플 네트워크를 탑재시켰는지 알 수가 있었구나. 너무나 많은 evidence 자료가 좀 나온 것 같아요. 그쵸? 클리어 정션, 영란은행, 와이즈, 그리고 레볼루트까지 굉장히 많은 그런 핀테크 회사에서 리플과 손을 잡으며 국경 간 결제를 새롭게 한다, 파트너십을 맺었다. 이미 게임은 끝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번에는 아프리카 넌다 쪽으로 좀 가가지고 퍼즐 좀 한번 맞춰볼까요? 아프리카 넌다 하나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 있고요. 이 뒤에 쩐주를 우리는 누군지 알아야 돼. 그렇죠? 우리의 자금 제공자를 봤을 때 빌 게이츠 그리고 멜린다 게이츠 재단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어요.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시했던 회장이죠. 이 멜린다는 뭐 하는 사람일까? 참 미국은 아메리칸 스타일이야. 그쵸? 멜린다 게이츠는요, 빌 게이츠의 전처예요. 이들이 함께 손을 잡고 하나의 자선사업가, 하나의 자선단체를 만들었구나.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들은 모잘루프 재단이라는 하나의 재단을 통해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위한 금융 포용을 하기 위해 과거부터 설계하고 뿌리를 확장시켜 왔다라는 거. 어떤 회사가 들어갈까요? 리플의 엑스알피가 대장격으로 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모잘루프의 스폰서 멤버를 한번 보자고요. 빌 게이츠 재단, 구글, 인터레저 파운데이션, 이는 리플과 한 몸인 것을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Monetary Authority of Singapore 역시 마스까지 보여지면서 싱가포르의 국부 펀드 테마섹의 이름까지 좀 보여지고 있죠. 그리고 그 석유의 황제라고 불리는 록펠러 재단과 유엔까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 이미 이 문명은 리플과 함께 금융 포용성을 만들 수밖에 없는 시대로 가고 있구나를 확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부분의 일환으로 이 록펠러 재단의 공식 문서를 한번 다시 가져왔어요. 공동개발, 디지털 공공 인프라, 이 공평한 회복을 위해서 아직까지도 그 은행에 소외된 그런 난민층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재단들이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면서 리플과 함께 모잘루프 재단으로 포장을 하면서 금융 포용성을 가져오려고 하고 있네. 여기서 어떤 회사들이 나오지? Such as 구글, 코일, 리플, 그리고 그의 전주로는 빌스 앤 멜린다 게이츠와 이 록펠러 재단이 나오고 있구나. 이 모잘루프를 통해서 이 구글이라든지 코일이라든지 리플에 투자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금융의 포용성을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여기에도 Monetary Authority of Singapore이 보이죠? 계속적으로 그들은 파트너십을 확장하면서 자선 사업에 대한 펀더멘탈을 리플과 함께 가져가고 있구나. 구글과 코일과 리플이 한 몸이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구글은 구글 벤처스를 통해 초기부터 리플에 투자했었고요. 코일은 리플의 씨티오가 창립했지만 지금 현재는 인터레저 프로토콜, 그 인터레저 재단으로서 리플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는 거 천천히 확인 사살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부터 게이츠 재단, 빌 게이츠 재단이 이 빈곤층들이 아직까지도 소외가 돼 있단 말이야. 결제 시스템 지원 위해서 리플 그리고 이 코일과 파트너십을 체결했어. 어, 타임님, 리플이랑 코일이랑 그럼 싸워가지고 코일이 이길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실 수도 있겠죠. 한 개만 더 봅니다. 이 빌 게이츠 재단은 전 리플 씨티오의 블록체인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거. 전 리플의 씨티오가 설립했던 하나의 스타트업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코일이에요. 코일이 역시 리플과 함께 가고 있구나. 근데 더 재밌는 거, 코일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잖아요. 코일 문 닫았어요. 코일을 창시했던 그 리플의 과거 씨티오 스테판 토마스는 어디 갔는지 아세요? 여기 인터레저 파운데이션에서 앞으로 이사회 의장으로 계속 참여할 것이다. 빌 게이츠 재단과 함께, 인터레저 재단과 함께 코일은 비록 문을 닫았지만 리플과 함께 금융 포용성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인터레저 프로토콜과 함께 갈 것이다. 그럼 확인 사살 다시 한번 해보자고. 인터레저 프로토콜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왔어. 방금 코일을 누가 만들었다고요? 이 스테판 토마스라는 리플의 전 씨티오가 만들었는데 이 인터레저 재단에 이 스테판 토마스가 그대로 들어와 있죠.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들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구나. 어, 여기에 리플의 회장 크리스 라슨도 들어가 있네. 여기에 인터레저 프로토콜의 창시자도 들어와 있네. 이들은 다 하나로 연결이 되면서 기승전 리플이라는 거. 이 인터레저 프로토콜, 이 인터레저 재단은 어디서 나왔냐고요? 이천십오 년 시월 달에 리플에서 처음 소개한 개념이 바로 이 인터레저 프로토콜이라는 기술이자 인터레저 재단 역시 리플과 뿌리가 연결되어 있는 하나의 재단일 뿐 따로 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시대가 펼쳐질까요?
여기 은행의 결제망, 그리고 핀테크 회사, 새로운 금융 플랫폼들의 결제망이 아이엘피, 아이엘피, 아이엘피 모든 게 다 아이엘피로 연결이 되네. Interledger Protocol의 약자죠. 이 부분은 바로 연결고리라고 쉽게 좀 봐주시고요. 리플에서 시작된 기술력이며 그들의 이사회 명단을 봤을 때 뿌리가 연결되어 있다. 금융권은 앞으로 XRP 레저라는 하나의 금융 생태계를 새롭게 만들면서 상호 운용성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시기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왜 우리가 리플에 가치 투자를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좀 입증시켜 드린 것 같아요. 다음 기사 봤을 때 에이아이 칩의 선두 엔비디아 요즘에 계속 올라 너무 좋아. 시가총액 삼조 달러 진입해가지고 지금 전체 시가총액 몇이죠? 이미 마이크로소프트의 바로 뒷단까지 올라왔어. 애플을 따라잡았어. 이러다가 마이크로소프트까지 따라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엔비디아가 올해 연말까지 마소 따라잡을 수 있다. 플러스 알파 병렬적으로 봐야 되는 것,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과 굉장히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서 그 그래픽 카드는 채굴 시장, 블록체인 시장과 굉장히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 올해 비트코인의 네 번째 반감기로서 슈퍼 사이클을 기다리고 있죠. 엔비디아가 엄청나게 올랐다. 즉 다시 말해 코인 시장이 곧 엄청나게 오를 준비가 되어지고 있다. 병렬적으로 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채굴기, 채굴 시장을 운영하면서 엔비디아의 이 그래픽 카드와 코인 시장의 이 코인 가격이 병렬적으로 움직여진다, 연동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엔비디아가 지금 먼저 튀어줬으니 이제 후발주자로서 삼 분기, 사 분기에는 암호화폐가 엄청나게 큰 사이클, 화력을 보여줄 것이라는 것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이 제니 존슨, 프랭클린 템플턴의 씨이오죠. 비트코인의 이티에프에 새로운 물결이 들어오면서 앞으로 더 큰 기관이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최근에 연기금 자금도 들어왔던 것처럼 많은 국가 단위, 그런 많은 기관 단위의 돈들이 더더욱 천문학적으로 쏘아 붙여질 겁니다. 한 번 더 나아가서 비트코인의 옵션 시장 팔만 달러 포지션이 등장했다. 즉 다시 말해 이제 이달 말에 사상 최고치를 뚫을 수 있는 일억 이천만 원, 일억 삼천만 원, 즉 십만 달러를 뚫을 수 있는 포텐셜이 충분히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 이제 슬슬 조금씩 상승 기류로 가고 있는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구나. 우리는 지금 힘들어할 때가 아니라 가치에 집중해서 비트, 이더, XRP 집중적으로 모아갈 필요가 있겠구나. 타임 레버리지가 말하는 것처럼 시가총액 십 위 안에 있는, 이십 위 안에 있는 메이저 코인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겠구나. 다시 한번 좀 상기해 주시면서 올해는 regulation과 이 compliance가 맞물리는 굉장히 중요한 해다라고 제가 백 번 이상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이제 좀 지겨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만 말할까요? 좋아요. 오늘은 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금요일이니까 화이팅 하셔가지고 같이, 같이 투자 한번, 열심히 한번, 기분 좋게 한번, 긍정적으로 한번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흥분했나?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 목 아프네요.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